안녕하세요, 디테일링 박스의 곽박사입니다. 오늘은 신제품을 하나 들고 나와봤습니다. 많은 세차 유튜버들이 이미 이 제품을 리뷰를 했습니다. 바로 불스원의 컬러 체인징 카샴푸입니다. 자, 그럼 외관부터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탈 컬러 체인징 카샴푸, 블루에서 시작해서 서서히 보랏빛 핑크로 변하는 이 글자에서 표현을 했습니다. 박스에 이미 많은 내용이 있습니다. 폼 샴푸를 분사를 하고 나서 언제쯤 헹궈내지? 라고 할 때 컬러가 변하면 닦아낼 타이밍이다. 이렇게 블루에서 핑크로 변했을 때 헹궈내면 된다. 정말 직관적이고 간단하죠. 폼렌스 분무 시 일 대 오에서 일 대 십, 또 알칼리성입니다. 세정력도 굉장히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pre-wash처럼 사용이 가능하다. 차량에 오염물이 있을 때 이 폼이 오염물과 반응을 해서 색상이 변한다 라는 점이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구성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월 정리함이 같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타월을 보관할 수 있는 요런 요 제품과, 자, 요 본품 용량은 일 리터. 이 금액이 좀 사악합니다. 한 오만 원 정도 하는데 지금 약간 할인을 해서 한 사만 이천 원인데 이 금액이 조금 사악하다. 근데 구성품이 또 괜찮습니다, 나름. 왜냐, 또 압축 분무기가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크리스탈 압축 분무기와 본품, 요 분무기 같은 경우는 물 분무기처럼 사용을 할 수도 있고 또 폼 압축 분무기로도 사용이 가능합니까?
가능하죠.
오늘 차량의 오염 상태를 한번 보시죠. 굉장히 또 더러운 차를 섭외를 잘 했습니다. 음. 일 대 오로 대충 때려 넣도록 하겠습니다. 먹물 같은데요? 와, 어, 윤활력이 있습니다. 예. 도장밥 잉크. 아무튼 굉장히 진합니다. 갑시다. 약간 퍼플 블루에서 흰색으로 살짝 변했다가 흰색을 찍고 다시 핑크로 변하는. 여기 측면을 보시면 내가 여기, 아, 내가 여기 안 뿌렸나 했는데 분명히 뿌렸거든요. 여기 다 이제 약간 보라색인데 여기 색깔이 흰색으로 변하니까 어, 핑크색. 지금이 타이밍입니다. 색깔이 변했어요. 린스 go. Wow, 굉장한데요. Pre-wash처럼 쓰니까 세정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해외 인스타나 쇼츠 같은 거 보면 이 휠 세정할 때 컬러 폼으로 확 뿌려가지고 북적북적 하는 그런 영상, 그거 한번 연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와우. 음, 어, 쫀득한데? 야, 너무 이거는 퍼플.
여기 변하는데?
저 이왕 칼을 뽑은 김에 이름이 또 카샴푸잖아요. 카샴푸로도 한번 써봅시다. 왜냐면 아까 전에 윤활력이 좀 되게 좋은 느낌이었으니까. 버킷 세차 권장 희석비가 백 대 일이면 정말 희석비는 이제 똥똥입니다. 십 리터. 와, 이거 굉장히 윤활력이 굉장히 좋아요. 컬러 체인징이라고 해서 너무 이제 폼에만 집중을 해 있었는데 잉크물 같죠. 으아, 어, 부담스러운데. 아, 근데 색이 너무 진한데 이거? 어, 저 좋아요, 좋아요. 윤활 좋아. 아, 저는 이제 이거 옷에 이염될까봐 굉장히 신경 쓰이는데요. 제가 세차를 하면서 흥미로운 걸 발견했습니다. 버킷 세차를 했을 때도 색깔이 지금 막 계속 변하고 있는데, 자, 처음에 내가 세차를 했을 때 와, 너무 파란색이다, 너무 부담스럽다 이랬는데 지금 파란색이 하나도 없어졌어요. 자, 여기 내가 새롭게 이렇게 쭉 간다. 자, 다 파란색이잖아요. 색깔이 변한다는 거죠.
옷에 무슨 또, 또 그래 되는 게 아닌가?
예? 어, 핑크색으로 바뀌는데? 색깔이 없어졌어요, 또 이렇게. 아, 신기합니다. 이게 권장 희석비대로 사용했을 때 굉장히 부담스러울 정도로 파란색이었는데 어느덧 파란색 끼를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지금 다 핑크빛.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지금 헹굴 타임입니다. 헹굴 타임. 원액 한번. 왜냐하면 너무 진했기 때문에. 우와, 잉크. 으아. 어? <laughs> 잠깐. 원액 부었는데도 이거 이염될 일 없겠다. 이염 걱정 종식. 이염이 되지 않는 컬러 체인지. 어우, 감동인데? 깨끗하게 세차를 마친 차량 위에 오염물 하나 없는 깨끗한 표면에 이 폼 분사를 했을 때 정말 이 오염물과 반응을 해서 색깔이 변하는 건지 한번 테스트 해봅시다. 예, 자. 아, 이게 오염물이 덜해서 파란색으로 덜 바뀌는 건가? 여기는 약간 핑크빛 도는데요? 중앙에는 또 약간 핑크빛이 약간 돌고 여기도.
아니, 여기 지금 파란색이잖아.
어, 파란색이죠. 예.
어. 여기 지금 핑크로 변해가고 있는 것 같은데? 요 그릴에도 핑크네.
음.
여기 지금 여기 보라색이 핑크로 바뀌었어요. 자, 오늘 불스원의 컬러 체인지 카샴푸를 이용해서 여러가지 시험을 해봤는데 정확하게 무슨 이유에선지 모르겠지만 어쨌건 분명한 건 컬러가 changing 한다 라는 걸 알아봤고요. 정말 신기합니다. 컬러 폼 제품은 충분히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컬러 changing foam은 제 생각에는 아마 이 불스원이 세계 최초, 국내 최초 특허도 이렇게 뭐 진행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동차 제조사들이 슈퍼카를 판매를 하려고 만들기보다 우리가 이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처럼 자랑을 하듯이 이 제품도 불스원의 기술력을 좀 자랑하고 싶은 그런 제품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윤활력도 굉장히 좋고 이염도 안 되고 그러면서도 색은 또 굉장히 진합니다. 어, 굉장히 재미있는 제품 이렇게 리뷰를 해 봤고요. 어, 세차 시장에 이런 재미있고 독특하고 신박한 실험적인 제품들이 많이 쏟아져서 우리 또 세차인들도 굉장히 즐겁고 재밌게 세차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곽박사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어, 좀 더 다양하고 재미있는 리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아마 첫 영상이 될 텐데 다 같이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 디테일링 박스의 곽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차용품 살 땐 디테일링 박스.